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주방에서 빠질 수 없는 친구, 바로 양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양파는 혈압에 좋대. 당뇨에는 양파즙이 최고야. 매일 양파 먹으면 혈관이 깨끗해진대. 네, 맞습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분들이 정말 많이 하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양파를 건강식품으로 여기고 열심히 챙겨 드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신기한 건 어떤 분들은 양파 먹고 정말 좋아졌어 라고 하시는 반면 또 어떤 분들은 별 효과도 못 느끼겠고 오히려 속이 쓰려라고 하시더라고요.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바로 여기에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사실 양파는 분명히 우리 몸에 좋은 식재료가 맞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인류와 함께 해온 채소이고 현대 과학으로도 그 효능이 입증되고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듯이 양파도 마찬가지예요. 올바른 방법을 모르고 무작정 많이 먹기만 한다면 약이 아니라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분들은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으시죠. 그래서 좋다는 건 무조건 챙겨 드시려고 하시는데 잠깐 여기서 한번 멈춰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동안 내가 양파를 먹어온 방법이 정말 올바른 방법이었을까? 내 몸 상태에 맞는 방법으로 먹고 있었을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양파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양파가 좋다는 막연한 정보가 아니라 왜 좋은지, 어떻게 먹어야 더 효과적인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로 양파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용한 정보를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양파 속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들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자, 이제 양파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많은 분들이 양파를 그저 비타민이 많은 채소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양파는 그보다 훨씬 특별한 존재입니다. 오늘은 영양소 수치를 외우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서 실제로 어떤 일을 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양파가 가진 첫 번째 특별한 힘은 바로 항산화 작용입니다. 항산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녹을 막아주는 거예요. 철이 오래되면 녹이 슬듯이 우리 몸도 나이가 들면서 산화라는 과정을 겪습니다. 이게 바로 노화의 주범이죠. 주름이 생기고 기력이 떨어지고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쉬워지는 것도 다 이 산화 때문입니다.
그런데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케르세틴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세요? 비타민씨보다 다섯 배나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특히 혈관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혈관 벽이 손상되면 거기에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결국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는데, 양파의 케르세틴이 이런 손상을 예방해 주는 거죠. 마치 수도관에 녹이 슬지 않도록 코팅을 해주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힘은 혈액을 맑게 하는 힘입니다. 양파를 자를 때 눈물이 나는 이유 아시죠? 바로 알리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이게 우리 눈을 자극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몸에는 약이 되는 성분이에요. 이 알리신이 우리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액이 끈적거리기 쉬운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혈전이 생기기 쉽고 그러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병이 생길 수 있죠. 실제로 우리나라 사망원인 이 위가 심혈관 질환이잖아요. 양파는 이런 위험을 줄여주는 천연 혈액 청소부 역할을 하는 겁니다. 병원에서 주는 아스피린과 비슷한 효과를 낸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약만큼 강력하지는 않지만 부작용 없이 매일 먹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이런 좋은 성분들이 조리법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양파를 너무 오래 끓이면 비타민씨는 거의 다 파괴됩니다. 반대로 살짝만 볶으면 케르세틴의 흡수율이 오히려 높아지고요. 또 생양파를 자른 후 십 분 정도 공기 중에 놔두면 알리신이 더 많이 생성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양파를 조리할 때는 이런 점을 꼭 기억하세요. 첫째, 자른 후 바로 조리하지 말고 십 분 정도 기다리기. 둘째, 너무 오래 가열하지 않기. 셋째, 가능하면 올리브오일 같은 좋은 기름과 함께 조리하기. 이렇게만 해도 양파의 효능을 최대한 살릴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양파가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정말 특별한 존재라는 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양파의 네 가지 주요 효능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심혈관 건강, 대장 건강, 뼈 건강, 그리고 면역력까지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계속 시청해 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양파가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가지 효능은 모두 실제 연구로 입증된 내용들이니 안심하고 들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양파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혈압이 평균 오에서 칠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았다고 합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 정도 차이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이십 퍼센트나 줄여준대요. 또한 양파의 황화합물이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혈관 청소부가 나쁜 것만 골라서 치워주는 것과 같죠. 두 번째, 소화와 대장 건강입니다. 양파에는 이눌린이라는 특별한 식이섬유가 들어 있습니다. 이건 우리 장 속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예요. 유익균이 잘 자라면 장 건강이 좋아지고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일본 암연구센터의 연구에서는 양파를 자주 먹는 사람이 대장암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육류 섭취가 많은 식습관에서는 양파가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죠. 세 번째, 뼈 건강 유지입니다. 이건 정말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스위스 베른 대학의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폐경기 여성들이 양파를 꾸준히 섭취했더니 골밀도가 높아졌다는 거예요. 양파의 지피씨에스라는 성분이 뼈를 파괴하는 세포의 활동을 억제하고 뼈를 만드는 세포는 활성화시킨대요. 특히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 중노년 여성분들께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네 번째, 면역 강화와 항균 작용입니다. 양파의 알리신 성분은 천연 항생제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합니다. 특히 위암의 원인이 되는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감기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도 높여줍니다. 실제로 양파를 자주 먹는 사람들이 감기에 덜 걸린다는 통계도 있고요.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 양파는 약이 아니라 보조적 도우미입니다. 병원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꾸준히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면 우리 몸을 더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마치 운동이 당장 병을 낫게 하지는 못하지만 꾸준히 하면 건강을 지켜주는 것과 같은 원리죠. 이렇게 좋은 양파, 혼자 먹어도 좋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음 장에서는 양파와 찰떡궁합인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계속 시청해 주세요. 양파만 먹어도 좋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두 배, 세 배로 커진다는 사실 오늘은 여러분이 평소에 즐겨 드시는 음식들과 양파를 어떻게 조합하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실생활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이니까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황금 조합, 양파와 고기입니다. 불고기, 제육볶음, 스테이크. 우리가 좋아하는 고기 요리에는 거의 다 양파가 들어가죠? 이게 단순히 맛 때문만이 아니에요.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이 고기의 단백질 소화를 도와주고 고기를 구울 때 생기는 발암물질을 중화시켜줍니다. 또한 최근 연구에서는 양파와 고기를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도 좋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고기의 비타민 비십이와 양파의 엽산이 만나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된대요. 그러니 고기 드실 때는 양파를 듬뿍 넣어주세요. 두 번째, 양파와 토마토의 환상적인 만남입니다. 이탈리아 요리를 보면 양파와 토마토가 항상 함께 나오죠? 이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토마토의 리코펜과 양파의 케르세틴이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시너지를 일으켜요. 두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혈관 건강은 물론 전립선 건강, 피부 노화 방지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양파, 토마토 샐러드, 라타투이, 토마토 소스. 이런 요리들이 건강식으로 인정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세 번째, 양파와 올리브오일의 지중해식 조합입니다. 양파를 올리브오일에 볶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양파의 지용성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들이 기름에 녹아 나와서 우리 몸에 훨씬 잘 흡수됩니다. 실제로 생양파보다 올리브오일에 볶은 양파의 케르세틴 흡수율이 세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단 너무 높은 온도에서 오래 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니 중약불에서 살짝만 볶아주세요. 네 번째, 양파와 달걀의 완벽한 영양 밸런스입니다. 양파 달걀 볶음, 양파 오믈렛. 이런 요리 자주 드시죠? 이것도 영양학적으로 정말 훌륭한 조합입니다. 달걀의 완전 단백질과 양파의 비타민, 미네랄이 만나면 영양 밸런스가 완벽해져요. 특히 근육량이 줄어드는 시니어분들께는 이 조합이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달걀의 콜린 성분과 양파의 엽산이 함께 작용하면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이런 조합들 특별한 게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자주 먹는 음식들이죠. 이제 왜 이런 조합이 좋은지 아셨으니 더욱 자신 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양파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할 시간입니다.
양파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꼭 기억해 두셨다가 실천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첫 번째, 양파즙 과다 섭취의 위험성입니다. 요즘 양파즙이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많죠? 하루에 한두 포 정도는 괜찮지만 좋다고 해서 하루에 서너 포씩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양파즙을 너무 많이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농축된 양파즙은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 게 오히려 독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조심하세요. 혈액순환 개선제나 혈전 예방약 아스피린, 와파린 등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양파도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약과 함께 다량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실제로 수술 전에는 양파 섭취를 제한하라고 하는 병원도 있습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세 번째, 속이 약한 분들의 생양파 섭취 주의입니다. 생양파가 더 영양가가 높다는 말 때문에 억지로 생양파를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생양파의 매운 성분인 알리신은 위벽을 자극할 수 있어요. 평소 속이 약하거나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생양파보다는 익힌 양파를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영양소가 조금 줄어들더라도 몸에 부담 없이 먹는 게 더 중요하죠. 네 번째, 양파와 꿀의 잘못된 조합입니다. 인터넷에 양파 꿀절임이 만병통치약처럼 소개되는데 이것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파와 꿀을 장기간 함께 섭취하면 일부 사람들에게 눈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어요. 특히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꿀의 당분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며칠 정도는 괜찮지만 매일 장기간 섭취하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보관 방법의 실수입니다. 양파를 잘못 보관하면 독소가 생길 수 있다는 거 아세요? 특히 깐 양파를 상온에 오래 두면 세균이 번식하기 쉽습니다. 또 싹이 난 양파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길 수 있으니 싹 부분은 꼭 제거하고 드세요. 기억하세요. 모든 식품은 적당히 그리고 내 몸에 맞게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남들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하지 마시고 내 몸의 신호를 잘 들어보세요. 속이 불편하거나 몸에 이상이 느껴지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지금까지 양파의 효능과 주의사항을 알아봤는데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오늘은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만 잘 따라 하시면 양파를 가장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하루 권장 섭취량부터 말씀드릴게요. 양파는 중간 크기 기준으로 하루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면 양파의 좋은 성분을 충분히 섭취하면서도 부작용 걱정은 없어요. 물론 요리에 들어가는 양파까지 다 계산할 필요는 없고 대략적으로 이 정도 선에서 드시면 됩니다. 특별히 건강에 문제가 없다면 하루 한 개까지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권하지 않습니다. 조리할 때 영양소를 최대한 살리는 꿀팁입니다. 양파를 자른 후 바로 조리하지 마시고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공기 중에 놔두세요. 이렇게 하면 알리신이라는 유효 성분이 더 많이 활성화됩니다. 마늘도 똑같은 원리예요. 또 양파를 볶을 때는 센 불보다 중약불에서 천천히 볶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영양소 파괴는 최소화하면서 양파의 단맛은 최대한 끌어낼 수 있습니다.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으면 딱 좋아요. 보관법도 정말 중요합니다. 통양파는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세요. 절대 비닐봉지에 넣어두면 안 됩니다. 습기가 차면 금방 썩거든요. 망에 넣어서 걸어두는 게 가장 좋고 그게 어려우면 신문지에 하나씩 싸서 보관하세요. 이미 자른 양파는 랩으로 꼼꼼히 싸서 냉장 보관하되 이 일 이내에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냉동 보관도 가능한데 이때는 용도에 맞게 미리 썰어서 소분해 두면 편리해요. 계절별 양파 활용법도 알려드릴게요. 봄에는 새양파가 나오죠? 새양파는 일반 양파보다 매운맛이 적고 단맛이 강해서 생으로 먹기 좋습니다. 여름에는 양파를 차갑게 해서 냉채나 샐러드로 즐기면 더위를 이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을과 겨울에는 양파를 듬뿍 넣은 따뜻한 스프나 찌개로 면역력을 높이세요. 마지막으로 양파를 더 맛있게 먹는 방법입니다. 양파의 매운맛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 두거나 식초를 약간 넣은 물에 담그면 매운맛이 줄어들어요. 또 양파를 구워 먹으면 단맛이 강해져서 아이들도 잘 먹습니다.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로 십오 분 정도 구우면 양파칩이 되는데 이것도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는데 어떠셨나요? 양파는 분명 우리 몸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하지만 방법을 아는 것이 진짜 건강 비결이라는 거 이제 확실히 아셨죠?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양파와 함께 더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유용한 건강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건강 식재료의 비밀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